분위기도 색다르고 일단 선수들이 일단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니까 너무 좋고요. 집중력도 생기고 아무래도 이제 그 대만이나 이쪽 고양 같은 데에서는 이제 좀 뭐랄까 뚫려 있다 보니까, 그리고 여기에 어차피 1군 선수들 쓰는 구장이니까 이제 이 선수들이 이제 잘해서 1군에 올라간다 해도 여기서 또 시합을 해야 되는 입장이고 적응 훈련도 되고, 그러니까 뭐 선수의 진지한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2차 캠프는 조금 4일 턴으로 계획이고요. 시간은 뭐 한 10시부터 한 3시까지 훈련 양을 조금 더 가져갈 생각이고요. 집중력하고 기본기 훈련, 그거는 뭐 시즌 끝날 때까지 계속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이제 선수들한테 이제 부탁할 거는 이제 좀 야구를 좀 생각하면서 하자는 그런 이미지를 좀 더 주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팀플레이 위주로 조금 할 계획입니다. 그 훈련하기 한 30분 전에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거죠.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이 자세로 갖고 이 폼으로 가지고 훈련에 임하고, 그래야 나중에 좋은 플레이가 나올 수 있고 에러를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고, 일단 기본이 잘 돼야 모든 플레이가 매끄럽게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걸 좀 강조를 하는 거죠.
익숙해진 상태인가요?
아직까지는 좀 부족하고요. 또 이게 시즌 끝나고 휴가가 좀 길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다시 또 한번 재차 노파심에 다시 또 얘기하는 거고, 국내 야구나 뭐 메이저리그나 똑같대요. 그러니까 캠프 들어가면 무조건 기본기 훈련을 하고, 그게 모든 프로그램에 다 기본적이니까 기본적인 플레이를 해가지고 일단은 뭐 야구든 뭐 축구든 뭐 모든 스포츠든 아니면 뭐 사업가든 일단 설계가 잘 돼야 공사도 잘 되는 거고, 그다음에 나중에 하자가 있어도 다시 수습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뭐 저희도 뭐 일단 1년 플레임 짤 때 설계를 좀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, 일단 기본기가 일단은 야구에서는 설계가 기본기니까 기초로 튼튼하게 해주는 게 선수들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
감독님 집을 좀 지어보셨나 봐요.
아니요. 집은 <laughs> 지어보지 않았고, 저도 이제 뭐 옛날에 그런 얘기도 많이 했는데, 뭐 공사는 뭐 기초공사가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저는 기초공사보다는 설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요. 일단 설계가 잘 돼야 기초공사도 잘 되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단계별이 있잖아요. 사실 뭐 이 설계를 해서, 그러니까 육성의 매뉴얼 짤 때 이 선수가 뭐가 부족하고 뭐가 장점이고 이거를 단점을 살릴 것인지, 단점을 보완해서 이 선수를 육성을 할 건지 아니면 장점을 살려서 이 선수를 계속 끌고 갈 건지 이거 먼저 코치들이랑 상의를 해서 가는 부분, 뭐 투수 같은 경우는 폼을 바꿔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가느냐 아니면은 뭐 메커니즘이 조금 힘이 들어가는데 그걸 어떻게 수정하느냐 그런 거를 짜고 그 다음에 그 선수한테 지금부터 푸시를 해서 그러니까 어차피 또 선수하고 또 상의를 할 부분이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 게 저는 설계라고 생각하거든요. 뭐 이병규 같은 선수들은 작년에 변상권 선수가 잘했잖아요, 사실. 그래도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둘이 거의 한 라이벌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 여기 현재 선수는 만약에 1군에서 엔트리가 하나 외야 쪽에서 하나 남는다면 둘이 경쟁을 하면 뭐 잘하면 후반기에 외야가 하나 가지고 싸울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병규 선수가 이제 군 제대를 하고 나서 경기 감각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 퓨처스에서 어느 정도 기회를 좀 주고 많이 주고 그래서 뭐 변상권 선수처럼 좀 컨디션이 올라온다 그러면 1군 주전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아쉬운 게, 예, 그러니까 조영건 선수는 작년에 한 저희 퓨처스 경기에서 상당히 볼을 타 팀에서도 인정할 정도로 볼이 좋았는데 1군에서 그런 볼이 나오지가 않았거든요, 사실.
많이 모자란 부분인가요?
뭐 1군에 가면 어차피 또 긴장도 하고 하는데 한 선발로 5게임 이렇게 나갔으면 어느 정도 적응할 만한데 갈수록 볼이 안 좋았거든요, 사실. 스피드도 떨어졌고 제구도 안 되고. 그러니까 2군에서만큼 편하게 던졌으면 한 7승 정도에 됐으면 그 올해는 뭐 지금 뭐 알다시피 선발도 지금 또 <laughs> 조상우 선수처럼 그래갖고 지금 선발 로테이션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만약에 그렇게 작년에 임팩트 있게 한 7승 정도만 했으면 지금 한 5선발 정도에 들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. 그래서 좀 아쉽고 김재웅 선수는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좀 잘했던 선수거든요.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변화구가 좋았는데 변화구를 좀 많이 안 던졌던 부분. 근데 생각보다는 많이 팀에 보탬이 됐으니까 그건 뭐 더 이상 뭐 말할 것도 없고 올해 좀 더 기대를 하고 있죠. 뭐 송우현 선수가 지금 최근에 좀 좋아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외야 3명이 백업으로서는 지금 항상 준비하고 있고요. 뭐 내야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김휘집 선수하고 신준우 선수가 지금 하나 자리를 가지고 어차피 백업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. 사실 뭐 김하성이 나가서 김혜성이 쇼스탑을 본다 그러면 뭐 서건창 선수가 세간 보고, 서드도 뭐 전병우 선수가 작년에 잘했지만 두 포지션이 남아 있는데 그 선수들이 주전을 잡느냐 못 잡느냐의 관건이고요. 그 뒤로는 뭐 백업으로서는 뭐 김주영 선수, 작년에 백업했던 선수, 그리고 문창종 선수, 그 정도를 생각하고 있죠. 지금 1군에서 훈련하고 있는 김동혁이, 박간진이, 그 다음에 여기에 루키에 있는 지금 김준형이, 김성진이, 그런 선수들. 그리고 뭐 문성현이가 진짜 부상만 없으면 1년 동안 간다 그러면 1군에서 중간으로서 보탬이 될 선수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뭐 임규빈도 마찬가지고 그 선수들. 개인적으로는 뭐 신인급에서는 뭐 아까도 얘기했던 박한진하고 김동엽 선수를 조금, 그다음 이종민 뭐 그런 선수들한테 기대를 하고 있죠.
만약에 2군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쓰실 거예요?
그건 뭐 제가 쓰고 싶어서 쓰는 게 아니고 뭐 어차피 뭐 단장님하고 1군 감독님하고 홍원기 감독님하고 또 먼저 상의를 하고 이쪽에다가 뭐 메뉴를 주겠지만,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무리 없이 그냥 1년 동안 1이닝씩 해갖고 뭐 후반 정도에 돼서는 한 2이닝, 3이닝 간다 그러면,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내년에 선발로 가는 게 저 개인적으로 1군 감독님하고 단장님하고 같이 한번 논의할 필요는 있고요.